여러분, 우리 기독교 신앙의 중심에는 기쁨이 있습니다. 어떤 글에 보니까 보살 시어머니와 성령 충만한 며느리가 한 집에 살게 되었다고 합니다. 성령 충만한 며느리는 보살 시어머니를 지극정성으로 모셨습니다. 그러자 마음이 많이 부드러워진 보살 시어머니는 며느리를 따라 한두 번 교회에 나오더니 얼마 후에 아예 개종하여 예수 믿고 세례를 받게 되었습니다. 세례받은 날 시어머니는 며느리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얘야, 내가 절에 다닐 때에도 마음은 편했었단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고 교회에 나가니까 지금은 내 마음이 너무나 기쁘구나. 이 시어머니의 고백은 우리 기독교 신앙의 특징을 너무나 잘 표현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빌립보 교회에 보낸 편지에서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고 했습니다. 이 말씀에서 두 가지를 주목해야 합니다. 하나는 항상이라는 말이고 다른 하나는 주 안에서라는 말입니다. 우선 바울은 그냥 기뻐하라 하지 않고 항상 기뻐하라고 했습니다. 혹시 여러분은 항상 기뻐하는 것이 가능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마 대부분은 아니, 어떻게 하루 이십사 시간 일 년 삼백육십오 일을 매일 기뻐할 수 있겠어? 그건 불가능합니다 라고 할 것입니다. 그럴 것입니다. 기뻐할 일이 생기면 기뻐하고 짜증나는 일이 있으면 짜증내고 슬픈 일이 생기면 슬퍼하고 대부분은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러나 바울은 우리 그리스도인은 환경에 따라 마음의 상태가 좌우되지 않는다. 우리는 무슨 일을 만나든지 어떤 상황이든지 항상 기뻐하는 자들이다 라고 말합니다. 어떻게 그것이 가능합니까? 그 비결은 바로 주 안에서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항상 기뻐할 수 있는 비결은 우리가 주님 안에 있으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오신 예수님이 기쁨의 근원이기 때문입니다.
비비씨 영국 방송협회 일원이자 인류학자로 알려진 마그리치 박사가 어느 날 테레사 수녀님을 만나 인터뷰하게 되었을 때 이렇게 물었다고 합니다. 수녀님, 그동안 제가 인도 이십팔 개의 도시와 런던, 로마, 베네수엘라, 호주 등에서 자선수녀의 이름으로 일하고 있는 많은 봉사자를 쭉 지켜보았더니 너무나 즐겁고 행복하게 일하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즐겁고 행복하게 일할 수 있었습니까? 그때 테레사 수녀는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예수님이 우리 마음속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면 아무리 힘든 일이라도 즐겁게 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인생은 환경의 영향을 받지만 그렇다고 모든 사람이 다 환경에 따라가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의 변수가 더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모든 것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 구원자요, 우리의 기쁨이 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함께 한다면 우리는 항상 기뻐할 수 있습니다. 특히 여기서 기뻐하라는 말은 헬라어로 카이레테라고 하는데 능동적으로 기뻐하라는 의미가 담겨 있다고 주석가들은 말합니다. 말하자면 적극적으로 기쁨을 선택하라는 것입니다. 원망하고 짜증낼 상황을 만나더라도 예수님이 내 안에 오셔서 함께 하신다. 그러니 나는 기뻐할 것이다. 이렇게 기뻐하기로 결단하면 우리 안에서 기쁨이 솟아날 수 있습니다. 항상 기뻐하시기 바랍니다.